자, 시작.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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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그렇지. 지금 비를 맞는 거야, 네가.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해봐봐. 자, 근데 자, 생각해보면 비가 맨날 이렇게 같이 오진 않거든? 이렇게도 오고, 어, 이렇게 오고, 어, 이렇게도 오고, 이렇게도 오고, 어, 어, 쫙, 쫙, 비가, 어, 비가,
어, 안녕하세요, 오빠.
어, 왔어. 잘 지냈어?
네, 그럼요. 잘 지내셨어요?
나 뭐 똑같지 뭐.
여전히 바지가 아, 섹시하신데.
뭐, 어, 돈 벌수록 더 짧아질 거야.
<laughs> 아니, 저 다름이 아니고 오빠한테 노래 보컬 레슨 받고 싶어가지고 제가 에스엠에서 이제 엄청 유명한 보컬 트레이너 분께 노래 레슨 받고 왔는데 약간 방향성이 그쪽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생각하다가 딱 오빠가 떠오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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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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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오빠한테 배워야 되겠다.
응, 응.
그래서 연락드렸어요.
아니, 나는 너한테 이게 뭐 방송을 떠나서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너가 좀 이게 필요할 때만 사람을 좀 찾는 것 같아서.
제가?
너 이- 오- 오랜만에 예- 연락 와가지고 뭐 갑자기 어?
너무
촬영한다고 뭐 이거 다 좋은데 내가 좀 말이 나와서 좀 얘기를 하는데, 이것 때문에 내가 뭐 그런 건 아닌데, 내가 너 인스타 팔로우 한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네? 저, 어, 몰랐어.
마파를 안 하더라 아예.
아, 몰랐어. 진짜요? 지금 할, 지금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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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해달라는 게 아니라
효연님하고 평소 친하세요?
친하죠. 그러니까 아까 들으셔서 알겠지만, 그러니까 나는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저렇게 뭐 마파를 안 한 상태에서 뭐 같이 친하다고 얘기하기엔 좀 그렇지만,
아까 팔로우 안 하셨다고 하던데.
한지 몰랐어.
그래도 아는 사람들끼리 좀, 응? 혼자만 팔로우가 돼 있으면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되게 초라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 어? 그래서 그런 거는 다 모른 척 하더니 너 필요할 때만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아, 죄송해요, 오빠.
나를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는 좀, 응? 그래서 아무튼 어 아니 아니 아무튼 뭐 그거는 안 해도 돼.
그럼 제가 좀 계속 제가 팔로우 할게요.
근데 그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팔로우는 진짜 할게요. 아, 이제, 죄송해요, 오빠.
뭘, 뭘 도와주면 돼?
저는 오빠의 약간 이제 보컬의 느낌, 좀 아이돌 느낌이 이제 없는 약간 뮤지션으로 가는 그런 보컬의 좀 탄탄함을 배우고 싶어서.
음, 음, 음. 음. 잘 찾아왔어 그러면. 근데 이거는 뭐 조금 표현이 좀 그렇지만 뭐가 좀 이게 뭐 좀
아.
챙겨주는 게 있는 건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는, 나는 그거야.
네.
그러니까 네가 이런 데 올 때도 그냥 음료수라도 좀 사오고, 어? 뭐, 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거라도 사왔어요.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진짜 너무 그냥 기분 좋아서만 왔다. 이건 진짜 제 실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내가 오빠로서 알려주는 거야. 이제 사회생활을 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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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만 좀 지키면은 나.
맞아, 맞아. 지금 사올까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됐어. 나는 커피 있어. 너 이거 마실래?
아, 감사합니다.
응.
내 물은 내가 사왔어야 되는데.
응. 그럼 뭐, 무슨 노래로 내가 노래를? 너가 저기 고향이 인천 아니니?
저 인천이에요.
그지?
네.
우리 노래 중에서 인천대공원이라는 노래가 있어.
음!
그래서 아무래도 노래나 노래에 좀 진정성이 좀 들어가야 되니까 노래는 나는 무조건 진정성이라고 봐야 되거든. 그래서 너가 실제로 지금도 인천 쪽에 살고 있고 고향도 인천이니까 인천대공원으로 내가 네 목소리를 봐주면은 좋지 않을까.
맞아요. 해볼까요?
음. 인천에 뭐가 유명하니?
인천에는 칼국수, 해물 칼국수.
음. 그러니까 그런 데라도 네가 날 한번 데려가서 어? 그냥 해보자. 들어가 보자. 어, 어. 어, 효연아 들리니?
아, 네, 잘 들려요.
어, 야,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기 박태현 대표님도 항상 어?
네.
나 챙겨주시고 그렇게 어? 서로 연락 주고받으면서 사는데 너만 이렇게 연락이 참 없으니까 내가 좀 어.
아, 아, 박태환 대표님은 에스엠 씨엔씨, 씨엔씨예요. 저희랑 다른 회사.
이거 나레이션부터 갈 건데 세윤이 형이 인천대공원 맨 앞에 나, 나레이션을 했거든?
네.
이거 먼저 한번 드, 들어봐봐.
네.
우린 회사 하나죠? 하나요. 어.
비가 오는 날이면 나도 모르게 가는 곳이 있다. 그곳은 바로 인천대공원.
혹시 인천대공원 가봤니?
아, 그럼요. 가봤죠.
거기에 관한 본인들만의 추억들이 있을 거야. 근데 세윤이 형은 거기에 인천대공원에 아픔이 있어.
아, 그쵸. 아,
어, 그래서 그 아픔을 표현한 건데, 효연이는 효연이가 생각하는 인천대공원의 진정성을 너만의 스타일로 너 나름대로 나레이션으로 한번 해볼래?
네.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어렵다.
어, 그냥 편하게 해봐봐. 하, 지금 이제 한 삼 초 있다가 시작하면 돼. 갈게.
네.
시작하면 돼.
네.
응. 시작하면 돼.
비가 오는 날이면 나도 모르게 가는 곳이 있다.
그곳은 바로 인천대공원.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이거는 약간 뭐라, 여섯 시 내 고향에서 하시는 그 성우, 성우분들 톤이잖아.
근데 저는 그 감정선이 인천대공원 하면 그 김치전 먹고 해물전 먹은 그 기분이 좀 좋은 상태인데 좋은 상태를 표현해도 되는 건가요?
아, 효연이가 원래 이렇게 말이 많구나, 녹음할 때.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죄송한 거 아닌데 이게 감정선이 조금 너무 장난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이 감정선을 좀 낮춰도 될 것 같아서.
아,
어.
아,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다시 해볼게.
네.
음.
비가 오는 날이면 나도 모르게 가는 곳이 있다. 그곳은 바로 인천대공원. 오늘도 난 시동을 건다.
음.
부릉부릉.
아, 이게 뭐야. 잠깐만. 부릉부릉이 왜 나와? 부릉, 이거 너 잠깐 기다려봐.
네.
오토튠 걸 수 있어요. 이번에는 좀 음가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 막 진짜 이렇게 어, 비가 오는 날이면 간, 가는 곳이 있다. 뭐 이렇게 이렇게 멜로디처럼 한번 어, 어, 해볼게.
진, 그렇게? 네. 비가 오는 날이면 나도 모르게 가는 곳이 있다. 그것은 바로 인천대공원. 오늘도 난 시동을 건다 인천대공원으로. 내비게이션을 찍는다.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 좌회전.
어, 야, 이, 이게 훨씬 낫다. 요즘 에이아이 시대잖아.
네.
어, 그냥 너 감정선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 이거 괜찮아요?
어, 잠깐만. 근데 누구세요?
어제부터 계시다.
아, 그래.
그 가사 나레이션 할 때 오토튠 <laughs> 목소리 나왔잖아요.
아, 저한테? 저한테 오토튠 걸린 목소리가 나왔어요? 음. 복수하신 것 같아요. 그 제가 팔로우 안 하고 두 손 무겁게 안 왔다고. 어떻게 그렇게 소심한 복수를 하시지? 되게 대인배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어.
저 어땠나요? 괜찮았어요? 저 잘 감이 안 잡혀.
아니, 그러니까 뭔지 알고 네가 약하게 생각하는, 내가 봤을 때 아무래도 네가 이제 좀 이쁘고 아름다운 표현을 많이 해본 사람이다 보니까 뭐라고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좀 추잡스러운 느낌이 없어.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 음악이라는 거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약간의 추잡함이 섞여야지 어, 이게 완성이 된, 되는 거거든.
어. 와, 이 얘기는 저한테 누, 어느 누구도 가르쳐 준 적이 없어요.
그래. 그렇게 그래서 내가 너한테 오늘 우리가 이거 인천대공원 할 때 안무가 있거든. 여기 보면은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이게 반복이 돼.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실제로 스우파 안무가들도 이걸 많이 활용했더라고.
진짜요?
뭐, 뭐 내가 보기엔. 음. 그래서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을 우리는 이제 비가 오니까 이제 이 비가 내리는 이 표현을 했거든. 그래서 이제 할 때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어, 왜 웃어?
아, 아, 죄송해요.
응?
<laughs>
아니, 아니 안무를 지금 진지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이렇게 웃으면은, 음.
아, 옷상이어서 죄송해요. 저 하는 거예요, 그거?
그럼 내가 하면서도 내가 그렇게 하면은 되게 초라해지잖아. 그렇게 웃고 있으면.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이거야. 또
저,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나도 춤출 맛이 안 나지.
알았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이거를 네가 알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비를 만 이렇게 피하는 그 느낌을 알아야 돼. 실제로 비가 온다고 생각을 하고 하면 비를 피해 볼래?
비를 피해요?
어. 아, 비를 그렇게 피해? 춤은 누구한테, 우혁이 형한테 배웠니?
춤은 팝핀타코 미국 사람한테 배웠어.
아, 미국 사람한테 배워서 그렇구나. 이 미국 비랑 한국 비랑 다르거든. 지금은 한국에서 내리는 거야, 비가. 어.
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아유, 좀 진짜, 아, 비가 오는, 비가, 어, 비가 오는 느낌으로. 그렇지, 어, 그렇게 약간, 어, 그렇지, 어. 지금 되게, 어, 이 초라한 모습을 갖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사랑은 초라한 거거든.
약간 이렇게?
이별은 엄청 초라한 거거든. 이런 마음으로 표현을 이제 하는 거라서. 자, 같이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네.
시작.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비가 어, 인천대공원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비가. 그 다음에 이제 비가 비를 비를 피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이거야. 이, 이 동작을 하면서 이제 녹음을 하면 되는 거야.
안에 들어가서 이제.
그, 왜, 자, 뭐야, 기사님 이거 이렇게 할 때 하면 많이 흔들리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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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게, 이게 앉아봐. 나는 그런 현장 음까지도 난 음악이라고 생각을 하지.
어, 저는 에스엠에서 녹음할 때 이 주둥이가 여기 곁을 벗어나면 안 되는 식으로 해서 진짜 움직이질 못했는데 이거는 진짜 한번 해볼 수도 있을 법한.
음. 음. 그럼 근데 이게 왜, 왜 그러냐면은 너네 회사는 옛날부터 이제 굉장히 이제 고급진 회사였잖아. 우리 회사는 라이머 형이 옛날에 라- 라이머 대표님이잖아요. 옛날에 거지였어. 거지셨어. 그래서 진짜 맨손으로 이루어낸 건물이야.
어, 그랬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약간 헝그리한 마음을 가지는 회사란 말이야. 그걸 배워갔으면 좋겠어. 어. 이거 너, 너 괜찮으면 이게 내가 진짜 이제 한, 하늘에서 이거 분무기를 좀 뿌려서 실제로 비가 오는 걸 한번 받아볼래?
네. 아, 그 느낌을 좋아요. 이, 이거 하면 노래 이제 보컬 방향성에 이제 진정성이 생긴다는 건 거죠?
괜찮, 괜찮, 어? 이렇게 너- 느껴보라는 거지. 어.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요, 회사님?
우리는 친구가 없어.
할게요.
그러면은 이걸 한번은 자, 그러면 이게 허락을 한 거니까 어, 이제 하늘에서 진짜 비가 오는 거야 실제로.
네.
자, 그러면 가볼게. 자, 시작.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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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인천대공원.
그렇지. 지금 비를 맞는 거야, 네가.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해봐봐. 자, 근데 자, 생각해보면 비가 맨날 이렇게 같이 오진 않거든. 이- 이렇게도 오고, 어, 이- 이- 이렇게 오고, 어, 이렇게도 오고, 이렇게도 오고, 어, 어, 쫙, 쫙, 비가, 어, 비가 이렇게도 오고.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만요.
어, 왜? 왜? 화난 건가?
꼭 이렇게 물 뿌리게까지 좀 뿌리셨어야 됐어요.
응, 응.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친구를 뭐 기분 나쁘게 할 생각으로 그렇게 뭐 그거를 그렇게 뿌린 게 아니라 워터밤도 서야 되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쏜다고 물, 물을. 근데 거기서 저렇게 나갈 거야? 그러면은 그렇게 쏜다고? 어? 사람들이 그 워터밤을 그래서 물총 쏜다고 기분 나쁘다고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런 어? 처세를 내가 알려주려고 했던 건데 저러면 이제 워터밤 못 나가는 거예요.
반대로 효연님이 이렇게 쏘시면 쿨하게 맞으실 건가요?
난 워터밤에서 안 불러주는데요?
효연 씨, 효연 씨 어디 가세요? 아니, 이게 맞아요?
이건 다 쇼야. 가짜의 삶. 이건 다 쇼야. 가짜의 삶. 이건 다 쇼야.
아, 진짜 참.
가짜의 삶. 이건 다 쇼야.
요즘 선후배 관계가 참.
이건 다 쇼야.
<clears throat> 잘 지내요?
가짜의 삶. 이건 다 쇼야.
오늘 녹음 좀 어떤 경험이셨어요?
아니, 이제 유브이가 굉장히 지금 너무 트렌디하잖아요. 오늘 느낀 거는 좀 감다뒤? 저희 진정성이라는 단어 다시 한번 검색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에스엠으로 돌아가실 거예요?
에스엠 아니면 저는 공기 반 소리 반 이 성대를 갈아치울 수 없을 것 같아서 박진영 피디님께 가볼 생각입니다.